아, 오늘은 아비멜렉을 선대한 이후에 이삭에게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랄에서 이삭의 삶은 번번이 빼앗기는 삶이었고 항상 실패하는 인생 같아 보였습니다. 그런 이삭을 그랄 사람들은 바보로 여기면서 가는 곳마다 이삭을 괴롭혔습니다. 그랄에서 그랄 골짜기로, 또 그랄 골짜기에서 에섹과 싯나와 르호봇에 이르기까지 이삭이 천신만고 끝에 파놓은 우물들을 그랄 사람들이 무임승차하여서 이삭의 노력, 이삭의 성실함, 이삭의 인내를 무위로 만들어 버리는 듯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삭의 하나님은 이 모든 일에 큰 뜻이 있으셨던 것이죠. 이삭의 순전함과 그랄 사람들의 무도함을 통하여서 이삭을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또한 이삭에게 약속해 주신 대로 이삭이 머물렀던 그 땅들을 다 이삭과 이삭의 후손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이 맹세했던 땅인 브엘세바에 이르러서 더 큰 복을 주셨고 더 이삭을 강성하게 해 주셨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그동안 이삭을 괴롭혀왔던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의 강성함을 보고 위협을 느끼도록 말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 왕이 최고의 참모들을 대동하고 오늘 이삭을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제발 평화협정을 맺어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아쉬운 소리를 하러 온 블레셋 사람들의 태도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자신들은 이삭에게 최선을 다해서 선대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이삭이 복을 받은 이유도 다 자신들의 공이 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어이없는 말입니까? 그동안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에게 한 짓을 생각하면 여러분, 이삭이 분기탱천하여서 그 자리에서 블레셋 왕과 그와 함께 온 사람들을 크게 질책해도 여러분, 그들은 유구무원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이번에도 한 발짝 물러서서 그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응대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에 대한 판단은 누가 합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나는 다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그 자리에서 묵묵히 인내하며, 아니 하나님의 때를 소망하며 그 일들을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대신 갚아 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보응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지금 감찰하고 계시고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신 갚아주시는 하나님, 확실히 보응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원수까지도 선대하고 자신의 모든 억울함을 하나님께 맡긴 이삭에게 오늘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러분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동안 공을 들이던 브엘세바의 우물 시추 작업이 크게 성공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우물을 얻은 시점이 언제였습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날에 라고 그랬습니다. 그날에. 여러분 히브리어 원문에서는 그날에 라는 말을 바이옴 이렇게 발음하는데 직역하면 그날 안에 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때, 바로 그날이라는 뜻이죠. 여러분, 이삭이 블레셋 사람들을 선대함으로 이삭에게 어떤 은혜가 임하게 되었습니까? 선대한 그 시점에, 자기의 일들을 묵묵히 감당했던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놀랍게 그에게 축복하시고 은혜를 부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삭이 블레셋 사람들을 선대할 때 이삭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괴롭혀오던 대적들이 그날 그 선대로 말미암아 싹 다 정리가 되었고, 뿐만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자신들의 집으로 돌아간 그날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새로운 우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샘물, 그때 당시에 우물이 발견됐다는 것은 그동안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해 왔던 것처럼 한 부족의 근간이 되는 아주 중요한 생명의 근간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근간이 됐다는 말이 어떤 뜻이 있을까요? 여러분, 과거의 모든 고생이 다 보상받는 아주 중요한 복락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다 씻어내는 복이고, 여러분, 과거의 상처가 씻어지고 오늘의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삶도 보장해주는 아주 중요한 복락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언제 주셨다고 그랬습니까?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날, 그날 안에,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 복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특별한 의도가 있는 상황과 현실에서 감정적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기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묵묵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자신이 감당해야 할 일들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일을 통하여서 은혜로 보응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때의 은혜는 과거의 상처를 다 씻어내는 것이며 또한 그간의 노력과 인내에 충분히 보상이 되는 은혜입니다. 현재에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도 말끔히 다 씻어지고 해결되는 그런 복이고, 뿐만 아니라 미래를 생각할 때에 두려움과 불안이 엄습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대와 소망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완벽한 은혜, 오늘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은혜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 언젠가도 말씀을 드렸지만 구약, 구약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복은 신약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한 예표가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주시는 복은 신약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그 은혜에 대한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누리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어떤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죄 씻음의 은혜, 구원의 은혜, 성령의 인도하심의 은혜. 여러분, 과거에 우리의 모든 상처를 씻어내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또 과거의 모든 근심을 다 씻고 현재의 예수의 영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로 인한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 장차 다시 오신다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우리의 삶에 소망과 기대가 넘쳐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은혜를 충분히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삭이 누렸던 복은 수천 년 어떤 특정한 한 사람만의 복이 아닙니다. 그가 하나님의 뜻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풍성한 복을 누렸던 것 같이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복을, 그 은혜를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을 행하되 예수 그리스도의 길 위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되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근심하지 마시고 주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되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소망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의 심령에 가득 품고 지금 우리가 앉은 그 자리에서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이삭이 누렸던 복보다 더 큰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무엇보다도 기도할 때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소망, 어, 순종하되 소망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과거의 상처를 씻어내는 복, 현재의 문제가 해결되는 복, 미래의 두려움이 소망이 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그 은혜를 세상이 주는 말초적인 그런 안락함과 비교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께서 주시는 그 복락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에 예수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여받았사오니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아버지 소망이 날마다 넘쳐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이삭이 오늘 큰 복락을 받아 누렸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모든 삶에도 과거의 모든 죄악을 다 씻어내고 근심을 씻어내고 오늘 우리가 당면에 있는 그 모든 문제들을 다 이겨내며 아버지 미래의 두려움이 소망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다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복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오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 힘을 얻고 아버지 회복되어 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 위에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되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붙잡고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오늘 하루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에 헐벗고 소외받는 사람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고 이 무더운 날씨에 하나님 아버지 괴롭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돌보게 하여 주시오며 아버지 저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되 하나님 아버지 마치 우리 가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처럼 아버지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이레교회에 연로하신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이 한여름 무더위 속에서 체력관리를 잘하게 하여 주시옵고 오히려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아버지 감사가 충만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믿음의 선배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어린 자녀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저들이 어린이집에, 어린이집에 가 있든지 학교에 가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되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부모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말씀으로 양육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을 경책하기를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풍성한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섰습니다. 출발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늘 묵상하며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처해 있는 그 자리에서 눈물로 씨를 뿌리되 하나님 아버지 때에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새 힘을 얻고 회복이 되고 아버지 새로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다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다 주님께서 흠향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말씀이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아버지 만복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되 아버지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을 때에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모두 다 맡기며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